딱! 첫 번째! 그렇지, 9! 자, 수이바쿠 됐어. 안 주면 죽이러 갑니다. 여기서 지금 7이잖아요. 오늘 이거 한번 띄웁시다. 일단 옵션 보여. 가자. 3개 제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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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2개. 야, 옵션 지린다. 대만 새끼들 시원하게 패라고 치피에 모피증 준비해라. 거래소 희귀알 다 팔린다 이제. 아닙니다. 거래소 안 사요. 아, 근데 공석이 없는 게 좀 아쉽네. 자, 보여드립니다. 7이죠. 자, 50%. 이거는 여러분 쫄 필요가 없어요. 후방 쓰겠습니다. 그 영자님 이거 좀 그래요. 이거 이렇게 하면 좀 그렇죠. 50%인데 수바 1800 다이아 투자한다. 뒤졌다. 왔다. 1800 다이아 투자 들어간다. 뒤질 준비해라. 간다. 옵션부터 가자. 3개 땅 땅. 한 번만 더. 야, 피비비 내무시 치피 또 왔어. 하나 더. 땅 땅 땅. 좆됐다. 뒤졌다. 자, 갑니다. 뒤졌습니다. 피빔 CP 모피 갑니다. 둘, 셋 가자. 딱 첫 번째. 그렇지, 9. 한 번 더 연타. 가자 가자. 니도 가자. 자, 그렇지, 8. 수바크 한 번 더 가자. 자, 수이바쿠 됐어. 자, 됐습니다. 일단 이게 쓰고요. 자, 두 개나 떴습니다. 이거 팔겠습니다. 이거 팔게요. 자, 사겠다. 손 들어주세요. <laughs> 자신이 이거 산다. 자, 돈 벌었다잉. 돈 벌었어. 안 주면 죽이러 갑니다. 이 소바롬이 니 뭔데 뭐 되나? 마, 만만하나? 야, 좌밥. 자, 이 새끼 죽이세요. 옆에 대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죽입니다. 자, 저 새끼 이상합니다. 방금 분명히 피아시별 활 안 주면 죽인다. 이게 여러분들 잘못된 게 한국 사람이 자꾸 뭘 안 주면 죽인다 그러고 협박하는데요, 이거. 예? 협박한다고요, 지금. 아니, 수바 이거.
잠시 후.
영자님! 아, 영자님 아니지. 야, 탱아! 애들이 이상해! 야, 탱아, 애들이 이상하다고, 이 미친놈들! 야, 이 새끼들! 아, 못 살겠다. 힘드네. 자, 여러분 왼쪽 오른쪽 골라보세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지르면 돼요. 그러면 됩니다. 질러서 없애버립니다. 자, 왼쪽 오른쪽 간다. 뒤졌다. <laughs> 확률이 몇 프로죠? 40% 맞아 있습니다. 어차피 뜰 거니까 옵션 좋은 걸 질러야지. 갑니다. 찹! 찹! 컷! 아이 씨발. 아니, 활 달라니까 없다고요. 없다고요 지금 활. 니 때문에 없어요. 날라갔잖아요 지금. 뭘 돌락하러 없는데. 아니 쏘바꿔 진짜 하나 더 가 이거. 40% 재물 들어갔는데. 가자. Let's go! 오늘 방송 처음 보는데 개그맨이네요. 개그맨 아닙니다. 조용히 하세요. 아니 이거 축이 없어서 힘드네. 야, 축이 없네. 오케이. 이런 씨. 진짜 씨. 이런 씨. 진짜 씨. 아, 효재형 힘들다. 뭐고 이거. 9강 쓰다가 7강을 쓴다고요? 4% 들어간다. 둘, 셋. 어? 왜 아무 소리도 안 나지? 왜 소리 안 나지?
아 그거 터졌어 나무형. 이 사단 늘린 애들이 계속 질러라 해가지고 날라갔어. 사단 늘린 애들이 자꾸 질러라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방송만 키면 이래. 과금 수바 30만 넘게 했는데 무과금보다 약해 지금. 아 사단 늘려가지고 계속 뜬다 뜬다 해가지고 얼굴만 누렇게 뜨네. 형 왜 이제 왔어? 기다렸잖아. 수바 마 함 뜰까? 만만하나? 어이 마 함 뜰까? 니 내한테 이길 거 같나? 일로 와봐라. 어이 와봐라. 와봐라. 뭐 쫄리나? 도망가라. 쫄. 짜리 두 개 띄었는데 7을 쓰고 있노. 없다. 이제 없다. 없어요. 아 덥네 수바. 아 밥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laughs> 내일 봅시다 여러분들. 아 나 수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내일 또 조치거리 할 거야. 아 열받나. 내일 활 다시 만들게. 내일 봅시다. 내일 활 만든다. 활 미리 올려놓으세요. 분명히 말했다. 내일 활 만든다. 활 준비해라. 미리 캐놔라. 산다 내일 진짜로. 형 때문에 존나 웃었다. 조용히 해라.